속 안 새기는 것만 내가 고생은 많이 했지만도 애들이 다 그냥 고, 속을 안 새겨주니까 호강이 뭔지도 모르고 고생만 고생.
예. 예.
아버지 그 정신 장애가 있나 하고서 뭐 이렇게 심, 심사를 하더라고.
혹시 이제 치매, 예.
근데 그렇지는 않아.
예.
안 또 저거 좀 까버리고 속으로 이런 거 좀 달려서 해봐.
이걸로 알아.
탈락이야 탈락. 응? 이거 예, 이거.
야, 뉴스 네 개.
응?
이거 할아버지네 무당 내 담아주는 거야.
이거는 마늘 심으려고 마늘.
그 겨울에 얼지 않아요?
아야, 선녀야, 총각김치 원하시면 드려라. 좀 더 뽑아서.
응?
총각 아, 여기, 여기 어떻게 실지 그게 문제다 나는.
지금 물이 나와야지 되는데 물이 얼어갖고 안 나.
야, 배추를 담지 말고 차곡차곡
그러면 어떻게 해요? 그러면 손가락 빨다
아니
실으면 막.
가야지.
가서 그 집한테 이게 하나씩 내가 어떻게 날라 그래.
아니 아니 여기 있어요, 여기 여기.
아니 그대로 갖고 안 돼. 그대로 그대로 대충 안 들어가.
야, 무가 보니까 이 무가 제일 좋다.
다해 다.
우와, 바로 우리 거네. 마음에 들면 뽑아가세요.
진, 진짜 제일 좋다.
억수로 큰 게 오십 포기.
아니,
아, 여기 있는 거 다야?
자.
옛날 같으면 나 이런 것도 주워서 다 먹었어.
예.
에이, 그건 아니지.
그것도 뭐 좋은 거죠, 좋은 거.
간장 좀 더 넣어야 돼.
야, 너 칼
여기 여기.
예쁘고 잘생겼네 아주.
안녕하세요.
한 길을 안
차 안에서 지금 잔다고.
야, 이거 다 가져.
다 과일이고 이거 아니 근데 이 오징어 양이 부족해가지고.
어, 엄마 얘 좀 봐. 요거 좀 찍어야 되겠어. 왜요?
에. 순하다. 음, 누구야 이거? 태린이? 응, 태린이.
순하다. 이게 뭔 짓인가 하고.
<laughs> 태린아, 어디 갔죠?
우리 지민이 같으면 어린 밤.
어, 울지 마, 울지 마, 울지 마. 이거 봐, 옳지. 어이, 착해. 어이. 응.
약간 들리고.
너하고 나하고 차례를 이제.
너 그러니까 무서워 그냥 하잖아. 이제 앉아서 먹을 준비를 해.
여기 할아버지도 있고 또
국 없나 국?
꼭 있어요.
또 쫙 보자.
상우 자리로 가.
삼촌도 있고 할머니도 나오네.
따뜻한 데 앉으신다고 거기 앉.
아니 행수 이러고 있어.
어.
아, 근데 인간적으로 이거 너무했다.
프레시해. 프레시.
생일 축하.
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태경이 할아버지 생일 축하합니다. 불 꺼, 불 꺼.
야.
고맙습니다. 그래. 으아!
아이고, 입을 다물고.
아, 잘했다. 으아, 으, 또 잘했다. 아이고.
그렇게 잘하는 것 같지 않은데?
자, 이제 먹자.